안녕하세요. 호두마루와 전원생활입니다. 오월의 끝자락에서 정원의 계절은 변하고 있답니다. 봄에 피었던 으름나무 꽃에도 어느덧 작고 앙증맞은 으름 열매들이 자라기 시작했네요. 손이 스치기만 했는데도 열매가 떨어져 버리네요. 올 여름을 잘 보내고 열매들이 튼실하게 자라주겠죠? 슈퍼 으름나무에도 주렁주렁 달린 으름 열매, 제 눈에는 사랑스럽습니다. 체리 세이지 꽃이 상큼함을 전하는 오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사 년 동안 키위꽃만 보여주던 주차장 아치 위에 자리 잡은 키위입니다. 올해에도 키위꽃이 다 떨어졌네요. 아마도 자가수정이 안 되는 키위였나 봅니다. 잘 익은 앵두는 지금부터 열심히 따먹어야죠. 석축에 자리 잡은 사계국화는 예쁜 보라색으로 늘 아침을 반겨주죠. 진한 핑크빛 패랭이 꽃잔디입니다. 석축 빈 공간에 자리 잡고서 잡초들을 예방하는 멋진 패랭이랍니다.
먼저 피어버린 아스틸베는 이제 서서히 작별을 고하고 있습니다. 다른 색상의 아스틸베는 이제서야 꽃이 피려고 준비 중이죠. 다년생인 보라색 버들마편초입니다. 씨가 떨어져서 자연 발화도 잘 되는 기특한 꽃이죠. 자엽 안개나무에 안개꽃이 만개했습니다. 몽환적인 풍경을 선사하는 자엽 안개나무입니다. 저는 해질 무렵 저녁 노을에 바라보는 안개나무가 신비롭게 보인답니다. 아직은 자리를 잡지 못하고 있는 안개나무입니다. 안개꽃은 솜사탕 같아요. 올해에는 씨앗 파종에 실패해서 모종으로 사온 한련화입니다. 한련화 꽃은 텃밭에서 나온 야채들과 함께 샐러드에 넣어 먹는답니다. 톡 쏘는 독특한 맛이 좋더군요. 일찍 꽃이 피어버린 당귀입니다. 당귀꽃이 예쁘죠? 마당에 팝콘처럼 피어나주고 있는 쿠라피아 꽃이랍니다. 수많은 벌들이 모여들어서 낮에는 호두마루가 집안에만 있답니다. 떡갈잎 수국이 이렇게 멋지게 피는지 처음 봤답니다.
올해에는 여러 종류의 수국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흰색 수국 정원에 여러 색의 수국들이 자리를 잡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으로 도전해보는 씨앗으로 키우는 루피너스입니다. 씨앗 파종 시기가 맞지 않아서 느린 성장만 하고 있군요. 노란색 빛이 귀여운 옐로우봉입니다. 남편이 삽목으로 키우고 있는 옐로우봉들이죠. 일 년생 작은 삽목둥이들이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늦게 피고 있는 클레마티스입니다. 줄기를 잡아주고 있는 집게. 소소하고 중요한 일은 남편의 손길이 다 있답니다. 빗방울이 맺힌 클레마티스. 오월이 지나가는 게 아쉬워서 웃는 것 같네요. 비가 내리기 시작하면서 안개가 자욱하게 내려앉네요. 작년에는 다같이 피어났던 클레마티스 꽃들이 올해에는 일부는 피어보지도 못하고 시들어버린 꽃들이 많았네요. 안개가 온 동네를 감싸 안아서 차분한 느낌을 주는 정원입니다. 오월의 저희 정원은 이렇게 지나갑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오늘도 성장합니다. 호두마루와 전원생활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